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다시 또 좀 빼고 있죠. 비트코인이 일억 삼천칠백, 엑스알피는 삼천백오 원. 아직 몰라요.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반등이 나왔다고 보기는 힘들죠. 비트코인은 구십오 케이 정도 와야지 안정권. 엑스알피는 삼천삼백삼십 원, 이 점 삼 달러 정도가 넘어서야 이제 방향을 틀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는 더 빠질 수도 있다. 어디로 갈지 모른다. 또 한번 날아갈 수 있다. 선물 트레이더들은 힘들겠어요. 이도 저도 못하고 숏을 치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고 롱을 치기에는 너무 장난질이 심한 것 같고, 이럴 때는 그냥 놀아야 되는데 지금 녹아버린 돈들이 너무 많아서 참 답답할 것 같습니다. 토요일이죠. 눈이 굉장히 많이 왔었죠. 수도권 운전 조심하세요. 그리고 요새 보니까 독감이 꽤 심각하더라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을 이렇게 가끔씩 본다거나 아니면 라이브를 하면 어쨌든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언제쯤 가냐고 그런 말들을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저도 잘 몰라요. 어찌 알겠습니까 그거를? 어제 데이터를 보니까 하버드대에서도 오억 달러 정도 비트코인 하락 전에 투자를 했는데 지금 물려 있다고 합니다. 참, 전세계 모든 석학들이 몰려있는 하버드대에서도 비트코인의 행방을 점치기란 힘들죠. <laughs> 그죠? 제가 그거 보고 많이 웃었어요. 그렇게 그냥 비트코인 이천만 원, 천팔백만 원, 천육백만 원 일대 사라고 노래를 불렀는데 그때는 뭐하고 <laughs> 하버드대에서 이번 하락 직전에 비트코인을 사서 지금 밥도 먹지 못하고 미치고 팔짝 뛰고 있답니다. 그거 보세요. 아무도 모른다니까요, 이 시장판은. 근데 정말 소수 몇몇 안 되는 갸들은 알고 있겠죠. 특히 이제 가장 유력한 돈 장난을 치고 있는 <laughs> 곳은 블랙록, 래리 핑크가 모든 공사를 주관해서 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떡락이든 떡상이든 어쨌든 비트코인을 인정한 순간부터 가장 큰 고래가 되었고 가장 큰 세력이 되었고 가장 큰 권력을 갖고 있는 래리 핑크죠. 핑크 핑크. 자, 아직까지는 행방을 알 수가 없고 언제 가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항상 한 글자로 대답을 하죠. 곧, 곧 갈 겁니다. Coming soon. 그게 내일이 될지 모레가 될지 십 일 뒤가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도 곧 가겠지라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해지실 겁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차트 와는 달리 그 사이클이 굉장히 좁혀졌고 그 주기가 더 빨라짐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느끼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씨비디씨, 그리고 디지털 화폐, 디지털 달러, 알엘유에스디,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엑스알피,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스텔라 루멘, 에이다, 헤데라, 기타 등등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단어들이 이제 여러 채널을 통해서 누구나 쉽게 볼 수 있는, 누구나 쉽게 뭐냐고 물어볼 수 있는 그런 공간에서 대중들에게 더 익숙한 단어로 불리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만 해도 성공을 한 거고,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도 마찬가지고 엑스알피의 가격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보면 무에서 유를 창조했고 아무런 인풋 없이 아웃풋을 만들어낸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엑스알피, 지금 자리만 보더라도 매우 대견스러워 보여요. 저는 참 잘 버티고 있다, 참 잘 견디고 있다. 그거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암호화폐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의 저 포지션, 지금의 저 가격을 지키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기적이죠, 기적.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매일매일 또 다른 기적을 접하겠죠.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암호화폐의 기적은 그 자체가 여러분들의 기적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기적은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충분히 여러분들은 신화가 될 수 있겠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의 틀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의 틀은 분명히 차이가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laughs> 여러분들의 미래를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들을 하겠죠. 여러분들의 부자 유전자가 이제부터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라든가, 아니면 여러분들은 이미 이번 생에 가난하게 살긴 글렀어, 궁뎅이 딱 손가락 기부스, 어느 날 갑자기 자고 일어났더니 소주 한 병 까고 났더니 허벌나게 겁나게 상승을 하고 있더라, 이런 말들을 하겠죠. 그렇죠? 자, 요거 보이시죠? 억만장자들이 지금 엑스알피를 매수하고 있다. 대부분의 개미들은, 엑스알피를 먼저 알았던 투자자들은 무서워서 시장을 떠나고 있지만 진짜 돈이 많은 애들은 이제 들어오고 있다. 내가 엑스알피를 빨리 안다고 알았지만 새가슴이라면, 간이 콩만하다면, 이게 무엇인지, 이 길의 끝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었다면 먼저 알았다는 건 별 의미 없는 의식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의 마음속이 굉장히 순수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숫자에 너무 연연하다 보면은 진짜 가져가야 될 것들을 가져가지 못하게 됩니다. 너무 숫자만 보지 마시고, 뭐 영상 속에서 여러 번 이야기 드렸지만 이 길의 끝이 무엇인가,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왜 아침 일찍부터 비트티비 영상을 보고 있는가, 요런 생각들을 하다 보면 궁금한 것들이 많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그 궁금증에 대한 솔루션을 찾기 위해서 여러분들 나름대로 호기심이 발동을 하겠죠. 그때부터 비로소 여러분들의 부자 유전자가 깜빡깜빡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진짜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누가 보더라도 합법적인 것처럼 보이는 이티에프가 시발점이 되겠죠. 주식시장에서 엑스알피라는 단어를 보게 되는 순간 주식 거래들은 저게 무엇인가를 궁금해하겠죠. 한두 번의 펌핑을 보고 나면 진짜 궁금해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그들은 충분한 계산과 충분한 이해력과 충분한 지식으로 여러분들과는 다른 형태로 이 시장에 뛰어들기 때문에 이놈의 판이 살벌해지겠죠. 그죠? 자, 그리고 방금 제가 했던 말들의 모든 집합체죠. 엑스알피 오 달러에 매도하는 것은 치명적인 실수일 수 있다. 내 평단이 칠백 원인데 오 달러면 칠백 원이 칠천삼백사십 원 정도로 가버렸으니까 딱 열 배네요, 열 배. 아, 저것도 개꿀이네요. 그냥 보니까. 하지만 그거는 시작도 하지 않은 거다. 엑스알피의 시작은 오천 원부터다. 정확히는 사천구백팔십 원부터이다. 올타임 하이였던 그 자리를 터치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시작인 것이다. 제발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시작도 하기 전에 있는 여러분들의 엑스알피를 현금화하지 마시고 그 지점에서부터 진정 즐기시는 마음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게 맞겠죠. 정말 이 말은 하발하게 감당해 만 번도 넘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엑스알피는 만 달러로 디자인되었다. 전혀 상관없는 단어들이죠. 토요일이니까 웃으시라고 시잘데기 없는 농담을 해보았습니다. 자, 주말 잘 맞이하시고, 잘 아시겠지만 비트티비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이 엑스알피를 통해서, 비트티비를 통해서 항상 늘 행복해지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